임신 중에 섹스하면 그러면 산모의 생명이 위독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장난은 절대로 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다솜이 여러분, 배정원TV의 배정원입니다. 오늘의 얘기는 임신 어떻게 하면 임신 좀 잘 되는지, 그리고 임신 중에 섹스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젊은 사람들은 요즘 연애도 안 하고 뭐 결혼도 안 하고 아기도 안 낳고 얘기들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결혼한 경우에는 임신을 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임신이 좀 잘 안 되고 또 임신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유산이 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걱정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임신하고 싶을 때 좀 주의해야 될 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임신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건 좀 피해야 되겠죠. 실제로 왜 아기를 낳기 위해 섹스를 하는 경우에 그 남편들도 아내들도 자기가 무슨 종마인 것 같은 느낌, 흥미가 줄어들고 그리고 자괴감이 느껴지고 그러면서 힘들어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임신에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이 참 중요하고, 오르가즘을 좀 잘 느끼면 임신 좀 잘 된다는 연구 보고들이 꽤 있습니다. 그거는 오르가즘 느끼면 이제 자궁이 이렇게 수축되면서 정자를 쑥 빨아들여서 이 배란이 된 쪽으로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르가즘하고 임신율은 좀 꽤 많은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질 속에 10분이나 15분쯤 이렇게 정액이 모여 있는 그것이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사정하고 나서 그러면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하늘로 쳐들고 15분쯤 있으면 임신이 잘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분명한 건 복근은 굉장히 튼튼해질 것 같은데 임신율은 잘 모르겠네요. 좀 운동 같은 거 하면서 몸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젊은 세대들은 굉장히 지혜롭고 현명하기 때문에 이제 결혼하고 나서 아기를 가지려고 하면 몸 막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막 좋은 음식 먹고 또 유산소 운동하고 헬스 나가고 이러면서 몸을 좀 건강하게 만든 다음에 그 아기가 찾아올 수 있는 환경을 미리 만들어주는 거, 건강한 몸으로 만들어주는 건 좋은 것 같고, 굉장히 많이 오는 질문이 섹스를 하면 좀 조산의 위험이 있지 않나요? 아기를 분만하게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는데요. 합리적인 그런 의심을 갖게 하는 게, 이 자궁 경부를 이렇게 성숙시켜서 분만을 촉진하는 호르몬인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정액 속에 좀 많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자궁 수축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프로스타글란딘보다는 오르가즘을 느끼면 분비되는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자궁 수축을 일으키는 호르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만을 촉진할 수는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들려주고 싶지만, 출산 바로 직전이 아니면 막 9개월 막달 막 이런 게 아니면 섹스를 한다고 해서 그게 이렇게 조산을 불러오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은 젖꼭지를 자극하면 분만이 촉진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정말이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계세요. 실제로 이 젖꼭지를, 임산부의 젖꼭지를 이렇게 자극하면 옥시토신 분비되거든요. 아까도 얘기했죠. 그래서 이 자궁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에 미국의 병원들에서는 한동안 간호사가 임산부에게 자기 젖꼭지를 이렇게 잡아 이렇게 당기는 그런 방식으로 젖꼭지를 자극하면 분만이 촉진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달에는 자기가 이렇게 혼자 있을 때 자극하는 거는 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전에는 젖꼭지를 자극하는 거는 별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임신 중에 섹스하면 태아가 느낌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많고, 심지어는 섹스하다가 남편의 음경을 우리 애가 만나면 어떡해요? 그걸 물어보는 분들도 계세요. 실제로 애기는 이렇게 양수에 쌓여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남자의 음경이 자궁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피스톤 운동을 하면 이제 자궁이 이렇게 조금 흔들리니까 아주 아기가 작을 때는 그냥 자궁이 좀 흔들린다 정도, 그래서 잠이 더 잘 온다 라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아기가 좀 크면 조금 더 많이 느끼겠지만 아이가 그것으로 뭐 다른 느낌을 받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임신 중에 섹스가 이 둘 사이의 어떤 결속력이나 안정감이나 친밀감을 높여서 그 아이를 육아하는데 혹은 아이 임신을 유지하는데 훨씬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는 꽤 많이 있습니다. 또 임신 중에 체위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여성 상위 혹은 왜 측위라 그래서 왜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하는 그런 거는 괜찮은데 3개월이 지나면 사실 정상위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를 누르는 그런 체위는 좀 안 하시는 게 좋고, 이제 막달로 갈수록 보통 이제 우리가 7개월 반이나 8개월 초까지는 섹스를 하는데요. 그때는 이제 왜 뒤에 이렇게 누워서 삽입을 한다든지 그래서 너무 깊이 삽입이 되지 않도록 하는 방식이나 좀 진한 스킨십, 애무 뭐 이런 식으로 아내와 좀 즐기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혹시 삽입 후에 출혈이나 통증이 좀 느껴지면 당연히 의사한테 빨리 가보셔야겠죠. 임신 중에 섹스에서 또 오랄 섹스 얘기 많이 하는데요. 오랄 섹스 나쁘지는 않은데 질환으로 장난스럽게 바람을 이렇게 입김을 훅 불어넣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산모의 생명이 위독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장난은 절대로 치시면 안 됩니다.
출산 후에 섹스가 많이 줄거나 아예 없어진 친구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선 어떻게 그 관계를 유지해야 될까요?
어쨌든 그 출산하면 여자는 그 질에 상처가 생기잖아요. 회음부를 이렇게 절개해서 그게 이제 그 다 낫기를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자궁이 회복되는데 적어도 6주 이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성관계를 하지 말아야 되겠죠. 아무래도 다칠 수 있으니까. 그런데 부부관계에서 성관계가 없어지면 관계가 굉장히 좀 건조해지고 그리고 삭막해지거든요. 아기를 낳고 첫 섹스가 좋아야 섹스를 또 계속 할 마음이 생길 거 아니에요. 너무 아프면 다시는 하고 싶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윤활제를 좀 쓰시는 게 좀 도움이 돼요. 그리고 특히 이 애기한테 이제 젖줄 때 수유기에는 호르몬이 바뀌어서 이 여성의 질이 폐경 상태랑 비슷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질이 굉장히 건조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질건조가 굉장히 심하면 아기를 젖을 줄 때는 뭔가 이렇게 약을 먹기가 어려우니까 의사랑 상의하면 국소 에스트로겐 처방법이 있어요. 질 정제로 된 에스트로겐을 줍니다. 그렇게 그것을 질에 넣으면 질건조가 좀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도 괜찮은데 출산했을 때는 성욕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일단 호르몬이 달라지고 그리고 그 육아에 지치고 몸도 좀 안 좋고 수유하기 때문에 바디 이미지도 조금 달라졌고 침대는 아기가 차지하고 있고 이래서 성욕이 떨어진 아내랑 멋진 섹스를 하려면 아기 엄마가 된 아내가 일의 양이 줄어야 되고 좀 잠을 좀 잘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남편이 나를 배려하는 것, 관심을 갖고 있는 거를 좀 느끼게 육아를 함께 하고 일을 좀 덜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윤활제 쓰시고 배려하고 관심 갖는 것이 두 부부의 관계를 다시 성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끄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